안녕하세요, 룸펜입니다. 이번 화에서는 안데일이라는 마을로 가면서 가는 길에 레이더나 엔클레이브 놈들을 잡고 그 마을에서 미니 퀘스트도 하나 해보도록 할게요. 계속하기! 자, 그럼 이제 아이템도 적당히 팔았으니까 또 다른 서브퀘도 해볼게요. 또 다른 서브퀘 중 하나는, 아니 서브퀘 아니라 마이너퀘 중 하나는 저 안데일이란 곳에서 할 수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곳인 누카콜라 공장으로 빠른 이동을 해서 저 마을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빠른 이동을 하니까 레이더들이 저한테 공격을 하려고 하고 있죠? 제가 징이 장군의 충격검은 좀 데미지가 낮은 것 같아서 들고 온 포크스의 슈퍼 슬릿지로 잡아보도록 할게요. <laughs> 한 대 맞아서 무기를 떨어뜨려가지고 막 도망가고 있네요. 프로텍트론의 응시! 레이더에게 치명타. 너무 아프다고 하네요. 어쨌든 저렇게 잡았으니까 루팅을 하고 안데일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루팅! 이 녀석은 10mm 기관단총, 그리고 손가락이랑 레이더 세트를 갖고 있네요. 근데 레이저 갑옷 세트는 그렇게 좋은 아이템이 아니니까 무시할게요. 공장에서 서쪽으로 가다 보면 웬 트럭이 하나 보이네요. 저 트럭을 넘어서 가다 보면 안데일이 보일 것 같습니다. 그 전에 트럭 안에 뭐가 있는지 볼게요. 여기에는 철제 상자들이 많이 있고, 뭐야. 아, 여기 전에 엔클레이브 병사들이 활구펴기 하고 있던 곳이네요. 엔클레이브 병사 사망! 엔클레이브 장교 사망! 오, 여기 3명이 있는데, 아니, 장교까지 합해서 총 4명이 있는데 4명 다 리필이 되었네요. 오, 마지막 병사는 치명타가 터져가지고 날아가긴 했는데 죽진 않았습니다. 이제 죽었네요. 저 트럭은 전에 루팅을 했었으니, 아, 잠깐만요. 엔클레이브 병사들 리필 됐으니까 리필 됐을 수도 있겠네요. 무시하고 넘어가려고 했지만 일단 엔클레이브 병사들 루팅하고 저 트럭 안도 한번 확실히 봐야겠습니다. 그 다음에 안데일까지 갈게요. 여긴 상자들. 오! 여기 상자들도 리필이 돼 있네요. 미사일 9개랑 펄스 지뢰, 그리고 44 매그넘 탄을 하나 얻었어요. 오, 상자까지 리필 됐으니까 이 트럭 안도 리필 되는 거를 기대해볼 만 하겠는데요? 점프! 점프 왜 못해? 점프! 그렇지. 아니, <laughs> 점프도 어렵게 하고 있죠? 어쨌든 안으로 들어왔어요. 여긴 철제 상자들인데 다 비어있네요. 게임 보관함 비어있음, 비어있음. 철제 상자 하나에서 핵분열 건전지랑 금속 부품 하나 얻은 게 전부네요.
어쨌든 뭐 별로 얻을 게 없어도 괜찮아요. 엔클레이브 병사들 looting 했으니까요. 이렇게 looting 할 걸 하고 안데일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빌 윌슨이라는 사람이 돌아다니는 게 보이네요.
Well, hi there. Welcome to Andale.
말을 거니까 안녕하세요, 안데일에 온 걸 환영합니다.
I'm Willie Wilson, though folks just call me Bill.
사람들이 나를 빌이라고 부르지만 난 월리 월슨이에요.
Is there anything I can do for you?
라네요. 여기서 무슨 일을 하지?
I feed my family, and I love my wife and daughter.
난 내 가족을 부양해야 하고 내 아내와 딸을 사랑해.
What else more is there to life, stranger?
인생에서 그거 말고 뭐가 더 있지? 응? 가족이 최우선이야.
Family first.
다른 게 더 중요하다고 말하는 것들은 다 엉터리야.
Any man who says anything different is saying something wrong.
그렇게 말하는 놈이 있다면 몽둥이로 후려쳐야 돼. 안데일에 대해서 알고 싶어.
Why, it's a place to settle down and raise a family.
네, 여긴 우리 가족들이 정착하고 뿌리 내리면서 살아온 곳이에요.
Of course, we don't just let anybody here.
당연히 우리는 이곳에 아무나 멋대로 들어오게 하지 않아요.
The Homeowners Association is very clear on.
안데일의 주인이 누군지는 분명하잖아요.
Besides, there's no room. As amazing as Andale is, is it any wonder that all the houses would be full of happy...
게다가 여긴 더 이상 방이 없어요. 안데일 같은 그만한 곳이 있다면 모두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살 수 있을 텐데 말이죠. 그렇다네요. 그리고 그 근처에 애들도 돌아다니는 게 보이니까 말을 걸어볼게요.
You're new here, aren't you?
주니어 스미스!
Wow.
처음 왔구만.
I've never got a chance to talk to the new people.
와, 방문객을 직접 맞이하는 건 처음이야.
Dad always takes care of them before I get a chance.
아버지가 다 처리하셔서 나한테는 한 번도 기회가 없었거든. 안데일에서 사는 게 좋아? 양호해요.
It's okay, I guess.
애들도 별로 없고 들렸다가 그다지 오래 머물고 가는 사람은 없지만요.
There aren't a lot of kids around here. Dad says it could be worse, that there are a lot of starving kids in other places.
아버지는 그래도 양호한 편이래요. 다른 데서는 아이들이 굶어 죽는다고 하셨죠. 하지만 저는 늘 같이 놀 수 있는 아이들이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But still, I wish I had more kids to play with.
부모님들은 무슨 일을 하시니?
The same things that all parents do.
모든 부모가 하는 똑같은 일이에요. 우리 어머니께서는 요리를 하고 집안 청소를 하고 우리 아버지께서는 월슨 아저씨와 함께 나가서 일을 하시죠.
My mom cooks, cleans the house, and my dad goes to work with Mr. Wilson. They work in the basement, or sometimes in Mr.
그분들은 지하에서 가끔씩은 월슨 씨의 창고에서 일을 하시죠.
Wilson's shed. Dad says that when I'm older, I'll come to work with him and learn the family business.
아버지는 내가 더 나이가 들면 나도 아버지와 함께 일하면서 가업을 배우라고 말씀하셨어요. 안데일에 대해서 알고 싶어.
It's swell, except I wish there were more kids, and my dad says I'm gonna have to marry smelly old Ginny Wilson someday.
마을이 좀 더 커졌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제 또래 아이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아빠가 말씀하시긴 저는 커서 저 뿌린내 나는 제니랑 결혼하게 될 거래요.
He keeps saying stuff to Mr. Wilson is my uncle, and Ginny is something.
이상해요. 월슨 아저씨가 우리 삼촌이라고 치면 제니는 분명 사촌인데 사촌끼리 결혼을 시키겠다니.
I don't know. It seems weird to marry her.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니와의 결혼은 뭔가 어긋난 것 같아요.
Dad says
그렇다네요.
Let's go.
그리고 여긴 창고가 있고, 창고에서 누가 나오네요.
Fresh blood.
뭐야, 레이더! 뭐야? 뭐죠? 방금 창고에서 누가 나왔는데 레이더네요? 32 권총이랑 복싱 글러브, 레이더 가시갑옷을 갖고 있습니다. 이 녀석도 사실 레이더 편인 걸까요? 뭐야, 총소리 더 남. 레이더 한 명 더 있네요. 이 녀석은 창고에서 나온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저를 공격했습니다. 단발산탄총. 그리고 방금 가우스 라이플에서 맞아서 날아가더니 어딘가로 사라졌네요. 아, 여기 있습니다. 풀숲 사이에 숨어 있었죠? 손가락이랑 20게이지 탄을 얻었어요. 아니 근데 이 안데일 건물 내부에서 레이더가 나온 걸 보니까 이 녀석들이 레이더랑 한 편일 수도 있겠네요.
Well, hello again.
방금 레이더 나온 거 뭐야? 아무 말도 안 하네요?
Come.
레이더가 나왔던 창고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뭐야? 매우 어려움으로 잠겨있네요? 왜 잠겨있죠? 아니 방금 레이더 나왔는데?
저 사람이 레이더가 나온 걸 보고 제가 레이더 잡는 동안에 재빨리 잠근 걸까요? 뭐죠? 되게 수상한데요?
Glorious day, isn't it?
소매치기. 안데일 판잣집 열쇠.
You stole that!
소매치기가 들켰습니다.
Well, hello again.
열쇠로 뭐 안에 있는지 보고 싶은데요?
Hey, you.
되게 수상한 사람이네요.
I'm bored.
우체통 비어있음. 해리스 할아버지네 집. 이 집은 되게 어둡습니다. 그리고 해리스 할아버지가 있네요.
What? How?
어떻게 당신 여기 있지?
How did you get in here?
이 마을에서 뭐 하는 거야?
What are you doing in this town?
꺼져! 꺼지라고! 진정하세요, 할아버지. 뭐가 문제예요?
What's wrong?
뭐가 문제냐고? 험악한 황무지 한복판에 친절한 사람들만 사는 조그마한 마을이 있다는 게 이상하다는 걸 아직도 모르겠는가?
You don't see anything wrong with a quiet little town full of friendly people.
그러네요. 레이더랑 같이 일하는 친절한 사람이 되게 수상합니다. 그게 문제가 되나요?
Nothing wrong with being friendly.
친절이 문제가 아니야. 이 사람들이 친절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살인마라는 게 문제야.
But these folks aren't just friendly. They're killers.
오.
You just watch your back around here and get out.
가능한 뒤를 조심해. 그리고 될 수 있을 때 도망가. 살인마라네요? 그러면 살인마면 제가 잡아서 looting을 해도 별 문제가 안 된다는 거겠죠? <laughs> 저한테는 좋은 일입니다. 안데일.
Welcome to Andale.
여기는 후문이고 후문에는 딱히 looting할 게 쓰레기통밖에 없네요. 아, 근데 둘 다 비어있습니다. <laughs> 그 이외에는 또 다른 집이 있는 게 보이네요. 일단 오른쪽 집부터 가볼게요. 오른쪽 집 우체통. 여기에 뭐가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네요. 어쨌든 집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스미스의 집이라네요. 보관함 비어있음. 잭 스미스.
Hello there, fella. Good to meet you.
안녕하신가 친구. 만나서 반갑군.
Name's Smith, Jack Smith.
나는 스미스, 잭 스미스야.
Welcome to Andale, the best little town in Virginia.
버지니아 최고의 마을인 안데일에 온 것을 환영해. 버지니아? 버지니아는 200년 전에 사라졌는데?
Not here, not in Andale, no, sir.
여기 안데일에서는 아닙니다, 선생.
The great Commonwealth of Virginia is alive and well.
우리 위대한 버지니아 연방은 더할 나위 없이 굳건합니다.
In fact, we just voted ourselves a new governor.
한 가지 사실만 말하자면 우린 얼마 전에 새 주지사를 선출했어요. 오, 이 사람들도 그 제2공화국 사람들처럼 투표를 했다네요.
The adults walked right on down to the polling location and dropped ballots into the box.
법적인 성인들은 모두 투표장으로 내려가서 투표용지를 상자에 넣었다죠.
How do you think it works?
그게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겠습니까?
Yes, sir, it's every American's civic duty to cast his vote for his favorite Republican candidate.
네, 명망 있는 공화당 후보에게 한 표를 행사하는 건 미국의 모든 시민들의 의무이지요.
Am I?
그래.
Yes, sir, democracy is God's best gift.
네, 민주주의는 하나님께 우리에게 내려주신 가장 큰 은혜죠.
Right after family, of course.
바로 우리 가족들에게 말입니다. 누구에게 투표를 했는데?
Now, now, my vote is my business and no one else's.
이런 이런 내 정치적 성향을 다른 사람에게 강요할 수 없는 노릇인데 어쨌든 한 가지만 명심하십시오.
But I'll tell you one thing, we didn't vote for any beatnik liberal commies, that's for sure.
친중 좌파 빨갱이는 절대로 안 됩니다. 오, 제가 얼마 전에 앵카리지에서 중국을 물리쳤으니까 여기 대표로 선출될 자격이 있을까요? 대통령으로 출마할 자격이 있을까요?
I hope
여기서 무슨 일을 하지?
I work to feed my family just like every red-blooded American.
저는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 일할 거예요. 빨간 피를 가진 모든 미국인들이 그랬듯이.
Why, a man that can't keep...
Oh, old man Harris? Don't mind him.
해리스 영감에게 대해 물어보니까 실례되는 말이지만 보다시피 미쳤어요 라네요.
He's gone, you know, a little soft in his later years.
안녕.
It's a fine day, isn't it?
린다.
Well, hello.
안녕하신가. 안데일에 온 걸 환영이야.
Welcome to Andale, winner of the...
미국 콘테스트에서 우승한 최고의 마을이지. 미합중국 최고의 마을이라니 대체 몇 군데나 그 대회에 참가했는데.
Well, I don't right know.
글쎄, 그건 몰라요. 하지만 우리가 최고예요. 뭘 더 말해요.
But we're the best one. Isn't that what matters?
스프링필드랑 록빌도 제치고 우리가 이겼는데.
So like I was saying, welcome to Andale.
그러니까 결론은 엔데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스미스 가족이 도와드릴 일이 없나요?
What can the Smith family do?
이 사람한테도 하리스 할바에 대해 물어보거나 안데일에 대해 물어볼 수 있네요.
Don't even think of breaking into that.
그리고 스미스의 집 지하가 있는데 이게 매우 어려움으로 잠겨 있습니다. 냉장고, 실제로 이상한 고기. 이상한 고기라는 건 리틀 램프라이스 갖다 주면 버섯이랑 바꿔 먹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을에서 좀 얻게 되면 리틀 램프라이스에 갖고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에 안데일 지하 열쇠가 있네요. 2층으로 올라와서 조금만 둘러보다 보니까 방금 전에 매우 어려움으로 잠긴 방의 열쇠를 찾았습니다. 그 이외에는 카메라, 책상이 있는데 looting할 수 없는 책상이고 더 이상 looting할 건 없는 것 같네요. 그럼 방금 얻은 열쇠로 지하실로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Glorious day, isn't it?
들킨 상태에서 내려가면 공격받을 수 있으니까 스텔스를 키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왜 터지는 소리가 나? 오! 시체! 황무진이 죽어있네요. 그리고 여기에 냉장고가 있고 아까 전 냉장고에서 발견한 이상한 고기도 여러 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전기톱이랑 야구방망이, 리퍼랑 전투용 당근도 있네요. 여기 사람들이 황무지인들 납치해가지고 그 사람들을 죽여서 그 사람들을 고기로 먹고 살고 있었나 보네요. 저 끔찍한 사람들이죠? 이제 제가 그 사람들을 잡을 차례입니다. 여기에서는 더 이상 looting할 게 없고 Gatling 레이저를 들고 저 사람들을 잡으러 갈게요. 어? 뭐죠? 방금 전까지 여기서 음식 먹고 있더니 제가 여기 들어가고 나니까 눈치를 챈 건지 도망을 갔네요.
You're always...
율로이 존스랑 비슷한 놈들인가 봅니다. 아니네요?
Hey there, stranger. I've got something that I want to talk to you about.
다들 모여가지고 절 기다리고 있었네요.
I couldn't help but notice that you're poking around in my basement.
내 지하실을 뒤지고 다니는 걸 몰래야 모를 수가 없더군. 그래, 솔직하게 말해봐.
So, be honest now, you wouldn't know anything.
그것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를 테지. 그래, 게다가 네가 저 아래에 뭘 숨겨놨는지 봤어, 이 역겨운 놈아.
I'm disappointed in you, stranger, so quick to judge us.
실망인데, 이방인. 그렇게 쉽게 우리를 단정지어버리다니.
Did you ever stop to think that I have a family to support here?
내가 부양할 가족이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제대로 생각이나 해본 적 있나?
Judge not, lest ye be judged, as the good book says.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던 비판하지 말라라고 성서에도 나왔지. 솔직히 말해서 당신 한 번도 사람 죽여본 적 없나?
Honestly, how many people have you killed? The only difference between us is that I'm bringing home the bacon for my family.
우리가 다른 점은 내가 가족들 위해 시체를 갈라 베이컨을 가져온다는 거지. 집으로 베이컨을 가져온다고? 그건 사람이야! 베이컨이 아니라고! 이봐, 난 집안에서 그런 상스러운 말은 용납할 수 없어.
Hey, I'll have none of that language in this house.
식인종들한테 입이 더럽다는 소리를 듣다니 어이가 없네.
Okay, that's it. I warned you.
오케이, 바로 그거야.
Now I'm going to...
경고하는데 이제 니놈 주둥아리를 뭉개주지. Bullet time! Gatling 레이저! <laughs> 뭉개준다고 했는데 Gatling 레이저 때문에 자기가 죽었죠? 아이고. 빌 월슨! 이 녀석들이 레이저 구이가 되었습니다. 빌 월슨은 44 매그넘 탄 44 권총이랑 안데일 판잣집 열쇠를 갖고 있네요. 그리고 절 위협하던 이 잭 스미스는 안데일 지하 열쇠, 손가락, 그리고 단총신 산탄총을 갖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looting을 하고 여기 안데일에서 다른 집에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여기 사람들이 식인을 하고 있다는 걸 알아내는 minor quest였을 텐데 되게 싱겁게 끝났네요. <laughs> 또 다른 집에는 또 다른 이상한 고기. 뭐야? 이거 가져가니까 카르마가 내려가네요? 식인종들한테서 인육 챙기니까 카르마가 내려갑니다. <laughs> 되게 이상한 일이죠? 그리고 2층 여기는 보관함들이 있고 보관함 안에 전쟁전 화폐가 조금 있네요. 개인 보관함 여기에는 5.56mm 탄이 20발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안데일 판잣집 열쇠라는 게 있네요. 여기 들어올 때 매우 어려움으로 잠겨있어서 못 들어갔던 그 건물을 이 열쇠로 열 수 있나 봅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절 공격하던 사람 중에 그 해리스 할아버지는 없었네요. 저한테 경고해준 사람이라서 좀 식인종 일을 잘 안 하나 봅니다. 착한 사람이었죠?
What? Who are you? I saw what happened out there, stranger.
해리스 할아버지, 이방인, 난 거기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봤어.
Those people may have been my family, but it had to be.
그 사람들이 나의 가족일지도 모르지만 어쩔 수 없었지. 난 수년간 그들과 같았지.
I was like them for so many years.
그건 말할 수 없어.
The only thing I can do is try to raise these kids and make Andale into a...
내가 오직 말할 수 있는 건 이 아이들이 잘 자라게 노력하고 안데일을 버섯 사는 곳으로 만드는 거야.
What?
그렇다네요.
Hey there, mister. You need something?
I'm not really sure what happened.
제니한테 말을 걸 수 있는데 제니는 저랑 대화를 안 해줍니다.
Mr. Harris said that our parents went away, and they won't be back.
스미스한테 말을 거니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잘 모르겠어. 해리스는 부모님이 돌아오지 않을 거래 라네요.
He says that he'll tell.
이제 저 판자집만 looting을 하면 다 looting을 한 거니까 여기에서 발견한 인육을 <laughs> 리틀 램프라이스에 납품을 해서 거기 버섯을 받도록 할게요. 이 창고에는 이상한 고기가 있고 전투용 단검이 있고 리퍼랑 아이템들이 좀 더 있네요.
그리고 냉장고가 두 개가 더 있고 여기에서 이상한 고기를 20개 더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밖으로 나가서 리틀 램프라이트로 빠른 이동을 해서 램프라이트의 버섯들한테, 아니죠, 버섯 인육을 먹고 버섯이 자라는 거지만 버섯들한테 주는 건 아니니까 맥크레디한테 주는 거라고 해야겠네요. 리틀 램프라이트로 빠른 이동을 해서 인육을 납품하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시간이 돼서 동굴에 오니까 이제서야 에클레어가 나타났네요.
Hey, what's up?
이상한 고기 갖고 왔어. 뭐 좀 이상하네요?
Hey, what's up?
아, 그때 대화 실패해가지고 에클레어한테, 아니, 화술 설득 실패해가지고 에클레어한테 저 이상한 고기 납품할 허락을 못 받았었네요.
What do you want, Mungo? No.
아니, 지금 맥크레디한테 다시 말을 걸어가지고 설득을 하려고 하는데 그것도 불가능합니다. 내가 지금 그 파라다이스 폴스에 잡힌 애들 구출해줬는데도 거래에 허락을 안 내주네요. 흥정 잡지랑 사람들 만나기 잡지를 읽고
What now, Mungo?
이제 뭔가 바뀔까요? 동굴 속의 버섯에 대해 많이 들었어.
Yeah, but yeah, the cave's folk, sure.
이 버섯은 식용으로도 쓰이고 약으로도 써요.
Food and medicine.
이거라도 없었으면 우리 모두 진작에 죽었을걸?
It's the main. So, you want a slice of that great green gold, huh?
이 말은 이 회녹빛 금싸라기를 좀 갖고 싶다 이거 아니야. 그렇지?
I think maybe
오! 흥정이 50 이상이 돼가지고 내가 필요한 보급품을 들여오면 그 대가로 버섯을 갖는 거지? 라고 설득할 수 있네요.
more stuff for us, and more chance of you getting shot, stumbling back here, choking on your own blood while people in your lap.
네가 밖에서 총 맞고 기어들어와 자기 피에 숨막혀 죽는 꼴을 구경할 기회가 생긴 동시에 우린 필요한 것이 생기고 나름 괜찮은데?
So how about this?
요건 어때? 수상한 고깃덩어리 3개 혹은 버파웃 3개당 버섯 1개씩 교환해줄게.
3 pieces of strange meat or buff doses your hand. Just talk to Lucy.
3개? 버파웃 3개? 버파웃 3개면 거의 100캡이 넘을 텐데 그거랑 버섯 하나를 교환해주겠다네요?
You're always welcome to take what. Gotcha!
되게 불공정한 거래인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에클레어랑 대화를 해서 이상한 고기를 팔게요.
Hey, what's up? Oh, great.
오, 멋진데? 버섯 배양소에 거름을 주면 아주 잘 자라겠는데?
The fungus pools have gobbled this right up.
이상한 고기 3개 제거됨. 동굴 버섯 추가됨. 한 번에 거래를 못하고 3개당 1개씩 교환을 해야 되네요. <laughs> 되게 거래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오, 드디어 거래가 끝났네요. 아, 호주머니에서 에클레의 냉장고 열쇠를 훔치도록 할게요. 늦은 게 잘못이니까 저한테 죄가 없어요. 에클레의 냉장고! 여기엔 스팀팩, 오, 잠깐만요. 지금 들킨 상태죠? 은신하고 훔쳐야 됩니다. 스팀팩, 슈퍼 스팀팩. 오, 코카콜라랑 술, 음식들. 오, 그리고 883캡이 있네요. 인육은 없는 것 같으니까 다 챙겨가도록 할게요.
You won't get away with that.
그리고 이제 리틀 램프라이 밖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메인 퀘 하기 전 마지막 minor quest를 하러 갈게요. 다른 서브퀘나 minor quest도 조금 있긴 한데 그거는 stat 올려주는 거라 나중에 제가 모든 stat 9로 만드는 스킬을 레벨 30에서 찍고 나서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거 제외하면 마지막 남은 quest입니다. 리벳시티에서 약간 북쪽에 있는 랑팡 남부라는 곳으로 갈 건데요. 일단 저기 가기 전에 메가톤에 들려서 템 좀 팔고 모이라한테서 삽도 하나 사도록 할게요.
Oh, hey!
모이라, 무기 좀 팔 건데 혹시 삽 남는 거 팔아? 모이라가 캡도 76개밖에 안 갖고 있고 삽도 안 팔고 있네요. 근데 아마 제가 집에, 아니 뭐냐, 집이 아니라 집 맞죠? 메가톤 집에 하나 가져온 게 있을 거예요. 예전에 저기 뭐냐, 굿스프링스 근처에서 얻던 건데 폴아웃 3에서도 별 문제 없이 쓸 수 있겠죠? 여기 있네요. 뭐 아마 쓸 수 없으면 다른 상점들 돌면서 사면 될 테니까 별로 큰 문제는 아닙니다. 랑팡 남부는 저 오염된 지하철역이라는 곳을 통해서 갈 수 있다네요. 가장 가까운 맵마커인 몰 북서부까지 빠른 이동을 해서 저 오염된 지하철을 통해 랑팡 남부까지 갈게요. 여기에서 어? 아까 전에는 오염된 지하철역을 통해서 가라고 했었는데 이번에는 살짝 바뀌었네요. 몰 남서부를 통해서 랑팡 광장까지 가서 거기서 랑팡 남부까지 가라고 합니다. 뭐 어쨌든 가라는 대로 갈게요. 여기에서 바로 앞으로 가면 랑팡 아니 몰 북서부가 나오는데 여기 지하철역을 이용하라네요. 오! 이 몰 북서부를 발견하니까 도전과제가 완료했다면서 저한테 경험치 26을 주네요. <laughs> 되게 좋은 일이죠? 이 몰 북서부에서 밑으로 내려가서 철문이 나오고, 오, 철문 안쪽에 발광굴! 발광굴! <laughs> 이번 화는 이쯤에서 끝낼게요. 다음 화에서는 이 지하철역에서 나타나는 구울들을 잡으면서 몰이라는 곳으로 가서 minor quest를 시작할 수 있는 무덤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